네, 지금부터 마이기어의 클라이밋 매트 빨리 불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이기어 대표 김요니 사마.
레벨이다.
<laughs> 저는 노숙의 달인 민미정 아웃사이더 민입니다.
프로 야근러.
<laughs> 요즘에 프로 야근러로 활동하고 있는 아웃사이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룰은 없습니다. 그냥 빨리 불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준비
자, 반칙하기 없기.
시작. 끝! 끝났습니다. 뭐라고? 끝났는데요.
예, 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이기어의 클라이밍 매트리스 불기 여기서 제가
제가 졌어요. 오늘 상품은 솔로였습니다. 솔로를 가져가세요.
빛이 나는 솔로 이거 제 겁니다.
다 가져가!
<laughs> 자, 오늘 올라온 일 수고했으니까 이제부터 맛있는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laughs>